심플리오 소프트 생리대는 인증받은 유기농 순면 커버를 사용해서 안전하게 만들었습니다. 소비자들이 정말 믿고 살 수 있는 안전한 제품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개발했습니다. 탑시트는 특히 피부에 직접 닿으니까 생리대에서 가장 중요한데요. 유기농 토양에서 유기농으로 재배한 면화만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가능한 많은 물질을 철저하게 검증하려고 했고요. 오십팔 종의 휘발성 유기화합물 테스트에서 모두 불검출 판정을 받았습니다. 가장 일반적으로 쓰시는 중형의 경우에는 흡수력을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가장 얇은 두께로 만들어서 착용한 듯 안 한 듯한 느낌을 주는 거에 집중을 했고요. 대형의 경우에는 양이 많은 날 또는 장시간 사용해도 안심하실 수 있도록 다른 대형 제품에 비해서 길이도 좀 더 길게 만들고요. 두께감도 살짝 둬서 흡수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심플리오 소프트 생리대 안심하고 사용하셔도 됩니다.